제가 시간이 빠꾸빠꾸었어요. <laughs> 작년에 실방할 때마다 말씀드리는 건데 시간이 깎여요. 자꾸 저 광고 못 달고 있거든요. 다시 승인 받아야 돼요. <laughs> 승인을 다시 받아야 돼요. 어디서든지 요즘에 보니까 좋죠? <laughs> 링크를 제가 여기다가, 이게 흔들리면 안 되는데, 한글로 hi 쳐보세요. 한글로 hi를 치시면요, 링크가 올라가요. 자기 채널 링크가 올라가요. 그러면 서로 손 잡을 수 있고요. 제가 지금 컴퓨터가 아니라서 이게 될라나 모르겠네. 안 될 것 같은데. 컴퓨터가 아니라서 여기다가 올려주는 거는 못할 것 같아요. 컴퓨터는 제가 지금 쓰고 있어서. 감사합니다. <laughs> 서로 인사들 나누시고요.
네, 영어로 hi 치셔도 돼요. 제가 마이크가 있는데도 지금 마이크를 쓸 줄 몰라요. 한동안 안 써가지고. <laughs> 재미있으시죠? 그 나이트봇에 이거를 명령어를 다 하셔야 되거든요. 저도 잘 몰라요. 아들이 해줬거든요. 요즘에는 다 이렇게 해요. 또 이게 추세더라고요. 구독자 눌리는데도 일조하겠죠? 심현부TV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꼬들이 꼬들빼기 아주머니 어서오세요. Hi 치세요. 영어로 hi나 한글로 hi를 치시면 링크가 올라간답니다. 아, 외국인 분들은 제가 영어를 할 줄을 몰라가지고. 맞아요. 저기 쉬잖아요. 제가 한 6개월을 아파갖고 활동을 안 했더니 시간을 1년 단위로 계산을 해가지고요. 잘려요. <laughs> 그래서 계속 해야 돼요. <laughs> 꼬들이 꼬들빼기 아주머니 앞에 거 그 부계정이신가요? 바꾸셨는가? <laughs> 갑자기 꼬들이 꼬들빼기를 <laughs> 그랬어봐요. 운영자 추가를 해야 올라가나? 추가 안 해도 올라가는 것 같은데. 그쵸? 올라가죠? 심현부 TV님은 937분이니까 곧 1000명 되시겠네요. 부지런히 다니시면 <laughs> 1000명 되시겠. 맞아요. 감사합니다. 꼬들빼기 아주머니. 감사합니다. 수다맘 TV님도 손잡아 주시고요. 제가 오늘 아침에 했던 거는 그건 동영상으로 올라가요. 근데 실시간 방송이지만 그거는 가짜 실시간 <laughs> 방송, 댓글 실시간 방송이에요.
시간이 한 400시간 정도요. 그게 하루하루 깎이잖아요. 제가 오늘 아침에 실시간 한 거에서 이제 다른 분들이 많이 봐주시기는 하는데 또 제가 안 하면 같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시간이 떨어진다고요. 그래서 지금 40시간이 떨어져 있더라고요. 또 그래서 해야 돼서 켰어요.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요즘에 이렇게 목이 아픈데도 이제 좀 해야 돼서 이게 1년이 지났거든요. 벌써 또 8월 달에 벌써 말일부로 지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깎여요. 계속 1년 단위로 깎여요. 앞으로 하시는 분들은 더 험난할 수 있어요. 2000명에 8000시간이라 그랬나? 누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혹시 누가 제 거 스텔라 구독해 주셨으면 구독 취소해 주세요. 그거는 부계정이니까 구독하지 말아주세요. 구독이 한 명이라도 있으면 광고가 달려요. 그 광고비는 누가 가져가냐면 유튜브에서 가져가요. 맞구독 하시더라도 그 구독자가 많으신 분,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하고만 하시는 게 좋아요. 이혜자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해요. 수다맘님 오랜만에 만나서 반가워요. <laughs> 스텔라라고 제가 지금은 또 숙다육으로 이렇게 바꿔놨는데 혹시라도 제가 스텔라로 들어가면 구독 취소해 주세요. 오늘은 그냥 제가 여기 영상에서 이렇게 못 보는 분들 계실까봐 핸드폰 하나는 그냥 이렇게 틀어놨어요. 그리고 이게 시간을 봐주는 것도 집에 와이파이가 두 사람이 쓰잖아요. 그러면 한 사람, 이게 전화가 5G잖아요. 그러면 그걸 와이파이를 끄고서 하셔야 돼요. 무제한이면은 와이파이를 끄고 하시는 게 훨씬 시간이 따로따로 올라가거든요. 와이파이가 두 개잖아요. 그러면 한 개만 쓰시는 게 좋아요. 시간을.
다른 이름으로 돼 있으면 모르는데 두 개 전화를 똑같은 거면 따로 하는 게 좋아요. 이혜자님은 링크, 이혜자님도 구독자 많이 늘었으니까 늘리려면 얼른 늘려요. 어차피 광고비 나가잖아요. 채널 홍보하세요. 그냥 hi 해가지고 hi 하세요. Hi. 영어로 hi 하든 한글로 hi 하든. 저는 그거 스텔라는 계정이 틀려요. 그 계정이 그 부계정이 아니고 계정이 완전 틀려요. 근데 그거는 제가 쓰려고 한 게 아니고 이제 다른 분들 거 이렇게 시간 필요하신 분들 돌려주려고 제가 다른 계정을 만든 거거든요. 광고가 달려요. 이혜자님 그 채널에 광고가 달린단 말이에요. 구독자가 한 명만 있어도 광고가 달려요. 그러면 그 광고비를 누가 가져가냐? 유튜버가 가져가는 게 아니고 유튜브에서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구독을 하셔도 그냥 유튜브 하시는 분들하고는 하셔도 되는데 그 일반인하고 일반인을 계속 구독을 이렇게 한두 명씩 이렇게 올려주면 그거는 광고가 계속 달린다고요. 그게 어마어마할 거라고요. 폰 요금에서 빠져나가는 게 아니고 광고를 달리면 광고사에서 그 광고비를 유튜브로 주는 거지. 광고가 달리니까. 광고가 달리면 광고사가 그 광고비를 유튜브에다가 주는 거라고. 왜 괜히 그 돈 벌게 그쪽으로 돈 벌게 하냐고. 유튜브를 하지도 않는데. 유튜브를 하면 이혜자님이 가져가는 거잖아. 유튜브를 해가지고 1000명을 채우고 시간을 채워가지고 가져가라고. 돈 10,000원이든 이혜자님이 가져가려면 1000명을 채우고 4000시간 채우라고. <laughs> 그러니까 유튜브에 대해서 읽어봐야지. <laughs> 구독자가 많이 생기셨잖아 지금. Hi hi를 치고 오늘은 아침처럼 그렇게는 안 돼요 지금. 별별다육님 어서오세요. 감사합니다. 별별다육님 hi 한글로 치시면, 한글이나 영어로 치시면 링크가 올라가요. 감사합니다. 별별다육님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이 회장님도 선전해가지고 많이 돌아다니시잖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구독자를 더 늘려가지고 시간도 채워요. 그냥 영상도 몇 개 있고 나처럼 이렇게 해요. <laughs> 장애하가님은 그 시도 읊으시고 여러 가지 하시는데 시를 이렇게 읽어주시고 하는데 좋더라고요. 아까 실방하셨거든요. 그래요. 광고비 얼마 안 돼. <laughs> 근데 어차피 한 거니까 안 할 수도 없고 채워야 될 거 아니에요, 시간을. 안 할 거면 모르지만 또 영상을 계속 올릴 거면 어차피 그럴 거면 1년 안에 채워야 되니까. 근데 1년이 지금 지나갖고 시간이 깎이거든요. 서로 인사 나누시고 서로 그 친구도 하시고 영어로 hi나 한글로 hi. Hi 이렇게 치시면 링크가 별별다육님 이렇게 치시면 본인 채널이 올라가요. 굿모닝 다육앤 하초님 어서오세요. 아이고.